자, 지배자 기르타스 유일각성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어제 제가 방송에서 뇌피셜로 깐 대로 신화변신 카드 백 퍼센트 확정으로 한 장이 들어가면은 성공 확률은 백 퍼센트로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각성 옵션으로는 에이치피가 이천오백, 공격속도가 이십 퍼센트, 이동속도 십이 퍼센트, 힘 다섯 개, 덱스 다섯 개, 인트 다섯 개. 거기에 damage reduction 무시 오 퍼센트, 어, 오가 붙고요. 거기에 이제 발동 ultimate reduction 팔 퍼센트. 요게 이제 스킬 강화를 해가지고 붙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에, 기본적으로 유일 변신에 추가적으로 자동으로 발동되게 되는 ultimate reduction이라는 게 붙는데요. 에, 요렇게 붙는다는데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이 도펠, 에? 이거 다시 뽑기 해가지고 아시다시피 제법 지옥에서 본주님이 현타를 느껴가지고 계정을 내놓을 만큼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신화 중복이었는데 다 미래를 예견돼가지고 계획된, 에, 거였다라고 정신승리하면서 오백오십만 아데나로 백 퍼센트 각성 가도록 하겠습니다. 빡! 번쩍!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냥 클릭하면 뜹니다. 짜라란! 기가 막혔고요. 자, 유일각성 에이치피 이천오백부터 추가적인 옵션들이 짜라라라라라라 요렇게 올라가 줍니다. 야, 각성 유일 뭐 변한 건 없네요. 여기에 이제 마크만 붙어있고. 자, 스킬 각성도 해봐라. 그렇죠. 바로 이어서 스킬 각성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가지고 스킬 강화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Electric Snare, Abyss Fire, Blooming Thunder, Soul Sword, Ultimate Magma. 누가 봐도 영 점 오 퍼센트짜리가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일 스킬 각성 쓰리, 투, 원. 삼백만 아데나. Fusion Abyss Fire. 오! 뭐 영 점 오 퍼센트는 못 뚫어도 삼십 퍼센트짜리 다행히 뚫어주면서 Abyss Fire가 나가주네요. 자, 일단은 좋습니다. 요렇게 한번 해가지고 일단은 각성은 했는데 뭔가 간지는 나는데 아직까지는 뭐가 바뀐지 잘 모르겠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두 번째 컨텐츠로 넘어갑니다. 수호성 각성. 오늘 업데이트된 이 수호성 각성이 있는데 이거는 뭘 해야 되지? 이게 강화 누르면은 강화 확률은 여러분들 십오 퍼센트예요. 어차피 사냥용은 알아서 빨리 죽으니까 사냥용 말고 실전에서 전투용으로 쓸리는 크리티컬 패닉부터 한번 강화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스물아홉 번을 도전할 수 있고 확률은 일단은 일 단계는 십오 퍼센트. 자, 진행시켜 가보도록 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아까 전에 다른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존나 안 뜬대, 십오 퍼센트라. 하지만 예, 저는 낮은 확률의 사나이기 때문에 자, 부금 틀면서 십오 퍼센트 확률 뚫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화하기 열 개짜리 확률은 십오 퍼센트. 쓰리, 투, 원 가보죠. 야, 이것도 뭐 카드 뽑기 하듯이 나오네. 연출 보소. 일 단계 낮은 확률의 사나이 촤! 그렇죠. 십오 퍼센트를 두 번 만에 뚫어냅니다. 얘 십오 퍼센트 뚫고 오죠. 예? 얘가 강화 확률이 십오 퍼센트야. 얘 뚫자. 일단은 일 단계부터 쉬운 거부터 가자고. 자, 십오 퍼센트 확률 두 번째 도전. 촤! 그렇지! 그냥 십오 퍼센트 두 번에 뚫어대는 거야. 어렵냐고 이게. 에? 일단 이득이니까 패닉부터 삼 단계 가보도록 하죠. 그래도 주변에 오로라가 좀 태어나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오로라가 펼쳐주면 그렇지! 십 퍼센트 뚫어냅니다. 좋습니다. 이 단계 강화해주면서 발동 확률은 사 퍼센트로 늘어나요. 자, 다음 거 이실로 때 가가지고 얘도 이 단계 뚫어줘야죠. 아, 개별 확률 십 퍼센트라 씨. 그렇지! 씩씩하게 하면 됩니다, 형님들. 수호성 강화 이 단계 깔끔하게 또 뚫어주고요. 자, 토탈리젠으로 갑니다. 확률은 십오 퍼센트. 허! 그렇지! 일단은 토탈리젠 좋습니다. 십오 퍼센트를 세 번 만에 뚫어내는 사나이. 자, 십 퍼센트 확률 이 단계까지는 뚫어야겠죠. 씩씩하게 그냥. 그렇지! 자, 이 단계 강화 십 퍼센트 바로 뚫어주고 크리스터 가자. 자, 요거 일 단계니까 확률은 십오 퍼센트. 자, 두 번 남았거든요. 씩씩하게 갑니다. 자, 한 번 더. 그냥 바로. 그렇지! 좋습니다. 기가 막혔죠? 수호석 팔십 개 있어가지고 여덟 번 도전 가능하네. 바로 이어가죠. 세 번 씩씩하게. 촤! 쫙! 그렇지! 됐어. 최상급 뽑기팩은 이제 인형으로 가야 돼요. 네? 이게 왜 그러냐? 유일각성이 나온 이 시점에 여기에서 이제 그 유일 인형이 이제 곧 나올 거란 말이죠. 나중에 가서 유일 인형 나와가지고 어, 신화 인형 두 마리 뽑으려 그러면 피똥 싸니까 이제부터는 패키지 나오는 대로 인형에 몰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인형으로 갑니다. 자, 인형 뽑아보죠. 최상급 마법 인형에서는 최대 전설까지 나오니까 씩씩하게 갑니다. 그 남들은 여기에서 진짜 얻어 걸려가지고 막 자연빵 전설도 나오고 막 그러던데 잭오랜턴 한 마리 좋아요. 일단은 패키지 항상 까면 여러분들 뭐 하나는 나옵니다. 잭오랜턴도 진짜 이거 하나 뽑으려 그러면 피똥 싸는데 자연빵으로밖에 안 나오는데 잘 나와줬네요. 자, 잭오랜턴까지 또 한 장 먹어주면서 마법 인형도 꾸준히 예, 쌓아놔야겠죠. 자, 영웅 인형 두 마리만 나오면은 또 전설 인형 도전이 가능하죠. 한 마리씩 가보도록 합시다. 쓰리, 투, 원. 한 마리만. 색깔 좋죠? 아씨, 색깔 좋았는데 오늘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잘 뚫고 있는데, 아, 바로 또 보상까지 한 장 받아주면서 인형도 세 장. 자, 마지막 한 발, 한 마리만 주면은 전설인데. 쓰리, 투, 원, 촤! 색깔 봐라! 그렇지! 요렇게 되는 게 맞는 거죠. 아이리스 인형 깔끔하게 가져가 줍니다. 야, 오늘 아침에 느낌 좋은데? 자, 전설 변신 한번 합성할 수 있고 전설 인형 합성할 수 있는데 나 혼자 너무 다 헤쳐먹으면 좀 그러니까 예, 또 킵해놓습니다. 수영이가 판단해가지고 각성으로 모아서 쓸지 아니면은 전설 도전해가지고 또 빵꾸 때울지 또 컨텐츠 남겨주는 이 훈훈한 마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나가시는 길 추천과 즐겨찾기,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빠뜨리지 않았는지 한 번씩 확인해 주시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한 밤들 되세요. 수고하셨습니다.